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저 우유, 우유 마셨어요. 우유. 주미 안녕. 오늘 뉴스 하고 와서 지금 집에서 간단하게 밥 먹고 라이브 켰습니다. <laughs> 근데 이 시간에는 잘 많이 안 보, 안 들어오실 줄 알았는데. 히히. 이 손끝대가 이쪽 고정이 안 되니까. 안녕하세요. <laughs> 안녕하세요, 여러분. 어, 누구시지? 오. 다들 저녁 드셨어요? 뉴스 끝나고 왔어요. 뉴스 많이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소리 작아요? 소리? 목소리 너무 예쁨 감사합니다.
다들 이 시간에는 보통 저녁 드시고 쉬시는 시간이죠. 저도 그래요. 제가 삼각대가 있거든요. 이 삼각대로 하고 있는데 이게 자꾸 내려가. <laughs> 계속 올려줘야 돼. 어, 회사 다니시던 분이, 오, 진짜요? 감사해요. 아는 척 해주시지. 이게 저희, 저는 앵커니까 이제 회사분들이 저는 몰라도 저를 알아봐 주시는 분들이 항상 계신데, 네. 뉴스 할 때 되게 로봇 같나 봐요. 항상 이렇게 라이브 하면 되게 좋다고 하시더라고요. 느낌이 되게 다른가 봐요. 근데 확실히 거기서는 목소리도 딱딱하고 표정, 말투 이런 게 다 너무 딱딱하니까 저의 어떤 인간적인 매력을 그쵸, 보기는 쉽지 않았던 것 같아요. 아, 정말요? 음. <laughs> 요즘에 어, 감기 너무 많아요, 여러분. 제 주변도 감기고 오늘 저랑 같이 하는 왕준호 앵커도 목이 안 좋아서 제가 단신을 더 읽었거든요. 진짜 요즘 조심하세요. 습관적으로 윙크. 제 왼쪽 눈을 자꾸 이렇게, 이렇게 감는 습관이 있어요. 절대 윙크가 아닌데 약간 오해를 살 때가 있어요. 여러분 감기 조심하세요. 진심으로. 아, 진짜요? 감사합니다. 어, 루미 켈리 언니 안녕하세요. <laughs> 뉴스와 톤이 <laughs> 뉴스와 톤이 좀 달라요. 반갑습니다, 여러분. 아, 근데 너무 말씀을 잘해주시네요. 이렇게 저를 직접 봐주실 때마다 힐링했다고 표현을 해주시니까 어, 제가 뭐 한 것도 없는데 너무너무 예쁘게 말씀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모에모에 뀨이 뭐예요? 모에모에 뀨? 그게 뭐지? 제가 요즘 사람들 뭐라 그러지? 그 젊은 사람들이 잘하는 언어 이런 거 잘 몰라요. 알려주세요, 많이.
아나운서는 직접 대본을 써야 하는 뉴스도 있고 아닌 뉴스도 있고. 어, 재영 오빠 남편은 지금 친구들 만나러 있어요. <laughs> 재영 오빠는 안 갔나? 연합뉴스 D 고시원이 있었어요? 음. 아, 맛있는 거 먹기 전에 모에모에 뀨을 한다고요? 그 무슨 의미지? 아, 그러니까 맛있어져라 이런 의미인가? 맛있어, 이 음식이 맛있었으면 좋겠다 이런 주문을 거는 건가요? 어, 되게 귀엽다. 근데 의미는 전혀 못 알아듣겠어요. 모에모에 뀨이 왜 그런 의미지? 신기하네. 아, 저 그 그릇 질문해주신 분인데 그 그릇 수저 받침대도 그거예요. 제가 아틀리에 퀸스라는 브랜드. 가격대가 조금 있는데 저도 선물 받은 건데 너무 예뻐서 개인적으로도 샀어요. 저는, 저는 저희 회사 좋아서 우리 회, 저희 회사에만 있을 것 같아요. 어, 질문이 많은데 못 보고 있어. 남편은 소개, 소개로 만났어요. 소개, 소개, 지인이 소개해줬어요. 친한 뮤추얼 지인이 있어가지고 지인이 소개를 해줘가지고 만나게 됐어요. 아, 저 이거 알아요. 오이십구 나라. 이거 그 다, 다나칸가 그분 아니에요? 몸매 스펙? 아, 저는 키는 백육십육이고요. 몸무게는 사십칠, 팔 왔다 갔다 하고 있어요. 그냥 딱, 네. 저 필터 아니에요. 이거 기본, 아이, 그 기본.
라이브인데 끊기잖아요.